첫교인 안내자료.
교회 다녀야 하는 이유. 진리를 배워서 참 사람이 되고 말씀대로 자기를 고쳐서 하나님을 닮아가려고. 성경 읽는 이유. 성경만이 구원의 유일한 법칙이므로 진리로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으려고. 기도하는 이유. 겉눈은 감고 속눈은 떠서 피조물은 안 보고 창조주를 찾고 하나님 뜻을 찾고 하나님 도우심을 받으며 하나님을 찾음으로 자기를 깨끗하게 하려고. 전도하는 이유. 하나님께서 전하라 하셨으므로 내가 받은 영생의 구원을 다른 사람도 얻게 하려고. 연보하는 이유. 이웃사랑과 인간 구원에 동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복을 더 받기 위하여. 찬송하는 이유. 시은에 대한 사은, 은혜를 감사해야 하고 감사의 표시는 실력보다 정성으로 해야 하며 말씀과 기도로 깨달은 것을 찬송으로 감사하며 기쁨을 표현하려고. 주일 지키는 이유. 주일은 복받고 변화받는 날이기 때문에 말씀으로 거룩하게 변화되는 일만 해야 하고 세상 일을 끊고 사활 대속의 능력받는 일에만 전력하여 한 주간 자기 구원 이루는 자기 일을 힘써 할 수 있도록 종자적인 은혜를 입는 날이므로.
주일 지키는 방법. 첫째, 매매하지 말 것. 둘째, 일하지 말 것. 셋째, 몸과 의복은 깨끗이 할 것. 넷째, 정한 시간 정한 장소에서 예배 드릴 것. 다섯째, 예배에서 말씀과 성화를 받을 것. 여섯째, 받은 은혜를 새김질할 것. 일곱째, 남은 시간이 있으면 심방 전도할 것.
예배 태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시간. 예배는 하나님의 뜻을 배워 순종한다는 뜻. 정성 다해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야 함. 정성은 자기 형편에서 다하는 것. 천국과 지옥. 성경에 사후세계가 있다고 말씀하심. 선행을 아무리 많이 해도 원죄를 해결하지 못하면 천국에 못 감. 믿어지지 않으면 믿어놓는 것이 지혜요. 훗날 믿어졌기 때문에 모두 믿고 사는 것. 천국 가는 방법. 예수 믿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야 함. 거듭난 뒤에는 말씀으로 살아야 함. 믿음. 하나님 말씀을 바로 알고 마음으로 인정하고 몸으로 순종하는 것. 구원. 중생 후 내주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실제 말씀대로 살아 거룩해지는 것. 건설구원, 행위구원, 성화구원, 기능구원. 예수님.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요 믿는 자의 구주. 하나님. 자존자, 완전자, 창조주, 심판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심판하시고 상벌로 보응하시고.
영원히 영계와 우주를 홀로 보존하시고 통치하시는 분. 삼위일체. 하나님 본체는 하나, 동시에 삼위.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계명 지키는 이유. 계명은 복이 되기 때문에 적어놓은 것. 예수님 대속의 은혜 없이 율법만 지키면 구원된다는 것은 율법주의가 되며 잘못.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려 하심이 아니고 완전케 하시기 위해 오심. 믿어지지 않을 때 부인한다고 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며 열심히 신앙생활하여 믿음과 신앙의 체험이 쌓이면 하나님과 성경 말씀이 믿어지게 되고 믿어지는 은혜를 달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함. 선악과와 원죄. 아담의 첫 범죄가 선악과 따먹은 죄이며 원죄. 천사와 마귀의 존재. 천사와 사단은 인간처럼 심신의 물질이 아니고 영적 존재. 천사는 하나님의 심부름꾼, 사단은 타락한 천사 중에서 대장. 귀신은 악령, 말씀을 어기도록 하는 타락한 천사. 세상의 종말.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은 알 수 없으나 하나님은 창조 전부터 그날을 예정해 두고 계심. 세월이 갈수록 그날은 가까우니 더 조심해야 함. 천주교. 천주교는 기독교와 완전히 다른 종교. 초대교회가 변질된 모습으로 구원이 없는 이단. 어린 양보다 더 순진한 새끼 양의 모습을 가졌으나 큰 이단.
창조론과 진화론. 하나님의 창조는 엿새 동안에 완료되었음. 진화는 하나님이 내신 자연의 변화 과정. 오랜 세월 형성될 변화를 육 일에 만드신 것. 이성교제. 이성의 죄는 순식간이어서 평소 조심할 것. 말세가 될수록 이성죄가 모든 죄의 대표죄. 결혼 전 자신의 마음과 몸을 깨끗이 지키는 것이 결혼할 상대에게 대한 최고의 선물. 결혼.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으므로 창조 때부터 남자와 여자로 부부되게 하셨음. 제사. 부모님 생전에 효도가 진정한 효도. 돌아가신 부모를 귀신으로 절하고 제사를 지내면 돌아가신 부모가 제일 슬퍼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금하신 우상 숭배가 됨.